이야.
안녕. 저희는 오늘 코사무이에 갑니다. 역시나 5월 연휴를 맞아서 인천공항에 사람이 겁나 많아요. 지구마블에 나오는 구름이처럼 이번에 저의 여행이 캐릭터가 생겼어요. 초록개구리. 이름은 구리예요. 일단 많이는 안 먹을 거예요. 설레는 여행. 짜잔. 저희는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오래 걸렸다.
방콕. 여긴 돈무앙 국제공항입니다. 저희 이번에 이렇게 기내용으로 해서 짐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미리 택시를 예약해뒀거든요. 여기 5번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방은진!
근데 아직 좀 멀었나 본데?
아주 더워요. 아주 존나게 더워요. 이 택시는 돈무앙에서 수완나품까지 27,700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택시비도 비슷할 것 같아. 저희는 공항 수완나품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를 하나 잡았어요. 더 오존 에어포트라는 곳인데 <gasps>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숙소인데 약간 캠핑 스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1박에 72,000원 정도인데 <gasps> 분위기 너무 좋지 않나요? 오, 너무 이뻐. 와, 분위기 너무 좋아. 헉! 이렇게 생겼어요. 와, 여기 이 방이 72,000원이라니. 와. 이렇게 물멍 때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약간 한국에 있는 감성 숙소 같은 느낌? 약간 글램핑장 같아. 그치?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근처 로컬 식당에 가려고 해요.
Good. Oh, pad Thai good, good, good.
아, 팟타이 good.
<laughs> Yeah.
<laughs>
오케이.
Oh, pad Thai good.
Good.
Okay. You like pad Thai?
아, 팟타이 and 푸파퐁 커리.
อ่า ปูผัดผงกะหรี่อ๋ อ <laughs> You ต้มยำกุ้ง Very good, yeah.
예, 푸파퐁 커리. <laughs> 아, 똠양꿍.
You know spicy?
아, spicy.
You like spicy?
아, yes, I like spicy, but not 똠양꿍.
Little. อ๋อ <laughs>
<laughs> I love Thailand. 모든 타이 사람들을 꼬셔주겠다. 오, 여기가 약간, 오, 계란이다, 계란.
망고.
여기가 약간 야시장 느낌.
망고 2,000원.
망고 시세를 한번 봐볼까? 이게 망고지?
있는 거야. 망고 50.
50바트? 하나에 50바트인가?
2,000원? 어, 비싼데?
진짜로 한국인 한 명도 없는 완전 로컬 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우와. 우와. 자, 오늘의 저녁은 바로 여기입니다. 완전 로컬 음식점인 것 같아요. 아이고.
밥?
팟타이 하나.
아니, 이거를 네 개를 시킬 거야? 인당 하나씩?
무이랑 튀김 있어.
아, 이게 존맛이야. 커무양 이게 존맛이야.
뭐,
오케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느낌인데,
그래, 양 적네.
그래, 먹어, 이거.
근데 일단 맛을 한번 봐봐. 혹시 모르니까 케첩 맛이 많이 날 수도 있어.
오케이.
아, thank you.
우리나라에서 파는 건 우리나라 입맛이야. 향신료, 아,
괜찮다. 약간 태국식 감자탕?
감자탕.
해도 돼, 해도 돼.
향신료 엄청 셀 것 같아.
아, 고수가 많이 들어갔나? 아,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고수야, 이거?
잘 몰라, 나도. 그냥 한 입만 먹어볼게.
아, 충격적이야. 너 못 먹을 것 같아.
어우, 겁나 맛있다.
오빠, 이거 오빠가 궁금해하던 똠양꿍이랑 비슷해. 응. 근데 또 겁나 맛있는 거죠. 좀 그런 거네. 여기 완전 로컬 시장 느낌. 한국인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완전 로컬. 망고가 여기 40이다.
어?
아, 1 kilo.
1kg.
아, 1 kilo 40?
오.
아.
1kg, 1kg에 40바트밖에 안 해.
망고 진짜 개존맛. 와. 망고 진짜 달아요. 나 한 입 더, 한 입 더.
그래.
No egg.
No egg. How much?
Egg. No egg 10 baht.
아, 계란을 넣으면 20인데 계란 안 넣으면 10이라는 거야?
아, 분위기도 너무 좋은 우리 숙소. 망고를 먹자고.
진짜 맛있다.
비행기 온다. 지금은 새벽 4시 10분이에요. 아침에 새벽 비행기로 코사무이 가야 돼서 면세점 헤이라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주얼리를 좀 사봤어요. 귀걸이.
귀걸이가 이런 느낌. 아씨, 얼굴.
갑니다. 코사무이로.
진짜 우리 목적지로 가요. 아, 근데 비가 오네. 우리와 함께하는 이번 여행. 어머어머. 수완나품 공항 도착했는데 와, 사람 되게 많아. 이 새벽에. 얼굴이 약간 부었다. 그치? 코사무이로 가서 일단 짐을 숙소에 먼저 맡기고 밥을 먹은 다음에 코끼리를 보러 갑니다. 아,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laughs> 쿨한 척하는 되게 이거. <laughs> 사무이 방콕 에어라인 이거 타고 코사무이 갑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일단은 이 방콕 에어웨이가 담요를 줍니다. 그럼 일단 주문항공사야. 애완 담요 주문항공사야. 1시간 반밖에 안 되는 기내시간. 계란이랑 소세지랑 과일, 빵. 사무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거야? 차외 아니야?
아니, 우리 이거잖아.
우리. 이거? 응.
All together 600 baht. You pay cash or credit card?
사실 렌트가 제일 좋았어요. 근데 운전을 오른쪽에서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오시면은 렌트를 하세요. 그게 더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귀여워. 홀리데이인. 체크인. 저희의 첫 번째 숙소 홀리데이인 리조트예요. 1박에 10만 원대로 엄청 저렴하게 구한 곳입니다. 오! 숙소 마음에 들어. 헉, 여기 4성급인데.
사육당하고 있어요.
보라 색깔 음료네.
맛있다. <laughs> 손만 닦아.
이번에 정상적으로 손만 닦겠어.
<laughs> 자숙, 자숙.
여기까지 닦아도 되나요?
어, 거기까지 돼.
오케이.
<laughs> 좋다. 가성비 숙소인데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이랄까? 지금 당장 수영을 하고 싶은 기분인데. 네. 와.
이동.
똥. 이번 여행은 우리와 함께한 <laughs>
그러세요. 진짜 휴양지 온 느낌의 리조트예요.
완전 자연, 자연, 자연. 저는 지금 코끼리 밥을 주러 가고 있습니다. 배고픈 코끼리들에게 밥을 줄 겁니다. 코사무이 오시면 무조건 렌트를 하세요, 여러분. 너무 비싸요. Elephant jungle. Hello. สวัสดีค่ะ. 이쪽에. 이렇게 팔찌를 주세요. Feed me라고. 아, 야, 일단 이거
필요할까? 아, 낮추기. 아, 오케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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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제니?
제니?
24year old. 아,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얘들만 먹이를 줄 수 있고 안에 들어가서는 못 준대. 그냥 사진만 찍을 수 있대.
이거 그냥 손으로 주면 되는 거야?
어.
눈빛이 좀 그런데?
응.
우와.
와.
뺏어 먹기.
아, 귀여워.
사이좋게 먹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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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너무 작아. 야, 아침을 너무 많이 흘리잖아. <laughs>
이게
오!
두 개 먹어? 오!
너 오늘 포식한다?
얘 사시야. 아, 영상.
안녕, 안녕, 오. 왜?
오, 옆에 옆에 붙는다.
이 체험 프로그램을 하면 음료수를 하나씩 준다고 해요.
노난콜.
나는 제로콕.
나도 제로.
이게 끝이에요. 먹이 주고, 그리고 먹이 주는 거 사진 찍고.
진짜 재밌었어.
나쁘지 않았어.
응.
이거 인당 얼마냐?
3만 원?
10kg짜리만 가도 2만, 2, 3만 원.
3만 원, 3만 원. 총 12만 원 들었어. Oh my God. 와. <gasps> View 진짜 좋아.
이야. 이야.
아쉽게도 아침 메뉴밖에 안 된답니다. 2시까지. 1시 반부터 런치가 가능하대요. 여기가 저희 자리예요. 너무 이쁘죠? <laughs> 여기 the cocoon이라 써있는 거네. 귀여워. 냄새 좋다.
이렇게 찍어야겠다.
이거는 셰프의 big breakfast입니다.
계란 두 개야, 김.
오, 저는 egg Benedict를 시켰습니다. 아보카도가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와. 나 이게 지금 10만 원 넘지 않나?
2316, 42.
16. 과연.
오.
오! 오, 숙소 개 좋은데? 와, 여기 홀리데이인 되게 좋다. 너무 깔끔하고 이쁜데? 항상 수건백조를 만들어주시더라고요. Happy anniversary. 테라스에서 나가면 여기 바로 수영장 있습니다. 와, 근데 지금은 수영하기 좀 빡셀 것 같아요. 수영장 쪽을 가보려고요. 선베드에 좀 누워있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 예쁘다.
저 헐크처럼 되고 싶다.
아?
내가 저 헐크면 어떨 거야? 저 정도면?
나쁘지 않지?
저 정도? 저건 선수급인데?
당연하지. 난 좋아.
하체야, 하체.
Drink tequila.
아, 씨!
아, tequila. You 어.
테킬라? 목테일도 있네.
아, 그러네. 목테일 먹을까? 나는 그럼.
아우. 어? 괜찮아. 짠.
약간 탄 거 같은 기분 탓인가? 와. 여기 피지컬 장난 아님. 이건 되게 좋아 보여. 오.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laughs> 좋아. 짜잔. 이제 야시장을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 이번에 쉬인에서 산 건데, 아, 귀엽죠? 저는 이번에 처음 본 브랜드인데 면세점에서는 많이 구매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연예인분들이 많이 구매하셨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게 꽤 두꺼워가지고 귀여운 룩이에요. 귀엽죠? 이 가방도 샀습니다. 다소 배가 나와 있어서 좀 슬퍼요. 많이 먹었거든요. 하지만 해외에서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 영화를 보여주나 봐요. 귀여워. 아니, 귀여운 룩.
어, 저 표정 좋은데?
어? 아! 안녕! 와, 오늘 하늘 진짜 이쁘다. 그죠? 지금 그 코코팜스라는 곳에 가는데요. 그 코코팜스가 7시 15분에 불쇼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러 가요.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그러게.
하늘이 일단 너무 예뻐. 파이어쇼는 7시 15분과 9시 두 번 있습니다. 와. 많은 자리 중에 우리 자리가 없다니. 슬프다. Fisherman Village. Hello. 와. 저희가 코코팜스 7시 15분 거를 취소가 아니고 실패했어요. 그래서 야시장을 먼저 구경하려고 합니다.
네.
나 수영복 좀 볼게. 보고 있어?
별론데? 살 사람?
단호하시네요. 오, 기념품 가게.
여기 로띠랑 이런 게 맛있는 게 있다고 했는데
그러게요.
로띠집을 못 찾고 있는데 여기 마사지집도 되게 많아요. 근데 좀 천차만별이에요, 가격이. 그래서 비교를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비교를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수영복이나 이런 거 옷들도 되게 비싸요. 방콕보다 비싼 것 같고. 코코넛 껍질로 저거를 만든 거래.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우와. 오늘 휴무래요.
오늘 휴무래요.
진짜 미쳐버려요.
<laughs>
저희가 지금 이쪽
광고 잘 나온다. 생하, thank you.
아, 1인 1메뉴처럼 주는 거야?
Can I get three? 나 1일 1팟타이를 추천하는 곳이에요. 이게 팟타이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Wow.
Thank you so much.
Wow.
와,
그 뭐지?
진짜 많이 시켰다.
저렇게 내밀길래.
저희가 이렇게 거하게 음식 먹은 곳은 솔트 오크라는 곳이에요. 여기 음식 되게 괜찮아요. 홀리데이인의 밤 분위기. 수영장이 일찍 끝나서 좀 아쉽긴 한데. 저는 이제 씻고 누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내일은 돼지섬에 갑니다. 그럼 이만.